사람으로서 보상을 받아. 그래서 을사년에 귀인을 만나. 좋은 인연수가 생기고 누구를 통해서라도 문서운 같은 거. 안녕하세요. 대한신궁 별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9년생 57세 닭띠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우리 닭띠분들 정말 57년 동안 이렇게 인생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아, 이분들은 남녀를 좀 불구하고 이분들이 또 의리가 있는데 초년고생이 좀 많아요.
음,
이분들이.
아, 좀 어려서부터 뭔가 조금 이렇게 힘들게 좀 지내오신 분들이 많이 느껴지시나요?
일찍 결혼을 또 많이 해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늦게 결혼하시는 분들보다 이분들이 일찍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렇다 보니까 책임감이 일찍부터 많잖아.
음, 음,
일찍 결혼을 하시다 보니까 일찍 아이를 또 놓고 그러다 보니까 일찍 생활 전선에 뛰어드신 분들이 많죠.
음, 아,
그래서 좀 고생을 좀 많이 하셨다고 봐야 되죠, 아무래도.
정말 이제 생계를 책임지고 가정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입장이 되다 보니까 더 많은 책임감으로 좀 살아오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분들은 올해, 작년 2024년 좀 어떻게 보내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네. 물론 개개인의 차이는 분명히 있겠죠. 물론 있겠지만 금전적으로 고생을 안 하셨다고 말하기가 힘들어요.
음,
그리고 초년 고생을 하라 했기 때문에 여자분들도 초년 고생을 하신 분들이 없다고 말할 수가 없어. 남자가 많이 벌고 적게 벌고를 떠나서 내 몸으로 뛰어야 돼.
음,
직접 벌어야 돼.
아, 음,
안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고 의리가 좀 있다 보니까 돈고생을 했어. 왜? 돈 빌려주는 것도 많아.
음, 음,
남자든 여자든. 남이 힘들다 그러면은 내가 좀 없어도 내가 빌려서라도 이렇게 좀 빌려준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또 고생을 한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음,
내가 보증을 서준다든지 내가 빌려서 또 빌려준다든지 이렇게.
음.
그래서 또 살면서 마음고생을 하신 분들도 꽤 있어요.
좀 어떻게 보면 정말 이런 착한 마음으로서 그렇게 하신 건데, 저 좀 궁금한 게, 그럼 이렇게 좀 남을 위해서 이렇게 선한 행동들이 덕을 쌓는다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시잖아요. 그걸 이제 또 되돌려 받는 날도 올까요?
분명히 있죠.
음,
분명히 있죠. 이분들이 노후가 좋아요. 또 자식들이 잘 될 거야, 분명히.
아, 너무 좋습니다. 정말 힘들게 살아오신 만큼 또 올 한 해 2025년이 많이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한번 신년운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좀 선생님께서 57세 닭띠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좋아지는 상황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이분들이 근데 보면은 친절하고 막 시간관념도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약속도 잘 지키고 예의도 바르고 당당하고 막 다 좋아요.
음,
성격은 활동적이고 막 정의감에 막 불타고.
음.
근데 이런 것들이 올해 또 다 보상을 받아.
아,
이런 게 다 보면 성실하다는 거잖아요. 일단.
맞습니다.
그리고 이 기유생 여자분들이 보면 모임이 많아요.
음,
어떤 모임이냐? 봉사활동 같은 것도 많아. 그리고 봉사단체에 막 소속이 돼 있고 이런 것들도 많이 해.
음,
이런 봉사단체 활동도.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자유분방한 것도 있고 또 막 구속되는 것도 싫어하고 이렇지만 욕심도 있고 야망도 있지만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모임 활동을 많이 한다는 거는 사람이 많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올해 또 보상을 받아요, 이분들이. 예, 사람으로서 보상을 받아.
음,
그래서 을사년에 귀인을 만나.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알잖아.
아,
의리가 있다 했잖아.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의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자기가 막 다 퍼주고 막 이랬잖아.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올해 보상을 받아. 귀인을 만남으로써. 그러니까 돈을 나한테 줘서 보상을 받는다는 게 아니고 그런 귀인을 만남으로써 이성간, 그러니까 혼자 계신 분들도 있잖아. 이렇게 나이가 있어도. 그래서 이성간, 그 다음에 뭐 부부간에도 여러 가지로 좋은 인연수가 생기고 누구를 통해서라도 문서운 같은 거, 뭐 문서운에도 뭐 소개를 시켜줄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이런 게 있는데 너 같이 해볼래? 뭐 동업운도 들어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좋은 다리가 되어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이 들어와요.
아, 음,
그래서 직장에서도 뭐 승진운도 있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분들이 좀 좋더라고.
음, 음. 아, 2025년에 정말 크게 얻어가는 게 사람이네요.
네네. 그래서 지금까지 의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분들이라면은, 아이고, 그래도 내가 세상을 좀 잘 살았네.
음,
내가 손해를 보고 살았었는데, 이제 좀 내가 보상을 받는 게 아닌가 하는 마음이 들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어요.
아, 제가 듣기만 해도 굉장히 좀 설레어지는데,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사람을 통해서 좀 얻어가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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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이 인간관계를 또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올해는 수입보다는 지출이 좀 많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지출이 좋은 지출, 투자 지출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투자 지출이라 그래서 무분별하게 투자 지출을 하면 안 돼요. 잘 생각하고 귀인이라고 해가지고 아, 막 권한다고 해갖고 무조건 또 투자를 하면 안 되고 잘 생각을 해서 지출을 이제 투자 지출을 한다 그러면은 꼭 손해를 보지 않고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어.
그래서 이런 어떤 권유나 이런 제안들이 들어왔을 때 잘 판단하는 것도 우리 닭띠분들의 몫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사실 또 이게 정말 구분하고 뭔가 판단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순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좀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들도 있을까요?
애매모호할 때가 있지. 이게 맞는가 아닌가 고민될 때도 있고, 그럴 때는 연락을 주시면 <laughs> 또 도움을 드리고, 그리고 길한 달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본인한테 맞는 달.
아.
그런 달은 보통 보면 이분들은 음력으로 1월, 2월, 4월, 10월이에요. 이제 그럴 때 무슨 제안이 들어온다든지 그럴 때 만나는 사람들은 보통 귀인이 있을 때가 많고, 이제 본인한테 안 좋은 달은 보통 5월, 7월, 8월, 12월이야. 음력으로. 근데 내가 안 좋은 달, 흉한 달에 만나는 사람들은 보통 귀인이 아닐 때가 많거든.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참고를 하는 게 좋고, 또 뭐 좋은 인연이 있잖아. 뭐 띠가 좋은 띠, 나랑 맞는 띠. 닭띠분들은 뭐 소띠, 용띠, 뱀띠 이런 띠는 또 나랑 맞는 띠고, 근데 내가 맞는 띠인데 또 좋은 길한 달에 만났다 이러면은 또 참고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또 여러 가지 참고하면 아무래도 좋잖아요. 그래도 그런 것도 또 참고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선생님께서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또 본인의 상황에 맞는 어떤 그런 자세한 고민들과 부분들은 선생님 통해서 좀 명쾌하게 한번 해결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추가적으로 57세 닭띠분들 좀 가정 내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네네. 가정 내 운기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 그런데 자식들하고 자녀분들하고 약간의 충돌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넘어가고 지나가는 운기는 하지만 충돌은 있을 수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좀 넘어가 줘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어느 정도 이제 좀 받아들이고 좀 이렇게 대처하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추가적으로 우리 57세 닭띠분들의 신년 운세 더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 있으실까요?
그러니까 좋은 운기는 들어왔는데 닭띠분들도 고집은 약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운기는 들어왔으니까 어떤 운기가 들어왔을 때 내 고집 피우지 마시고, 조금 운기가 들어왔을 때 좀 문서운도 들어와 있고 이성운도 들어와 있으니까 아니다 아니다 하지 마시고, 들어온 운기는 받아야 되니까 내가 아니다 할 때 남의 말도 좀 들어볼 줄 아는 그런 아량은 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이렇게 57세 닭띠분들의 신년 운세 알아봤고요.
네네.
끝으로 좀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이제 신년이잖아요, 선생님.
네네.
신년 운세 언제 보는 게 가장 좋을까요?
신년 운세는 언제라고 꼬집을 수는 없고요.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운세는 언제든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좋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우리 닭띠분들도 궁금한 점은 우리 또 선생님 통해서 한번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